나는 잘생긴 찬이다.
나는 귀여운 엔단이지.
그렇다. 우리는 커플이다. <laughs> 왜?
찬아, 여긴 어디야?
여기는 바로 산타 마을이란 곳이야.
오, 우리 내려가면, 아!
야야야야, 응? 응? <laughs> 엔단아, 우리 오늘 크리스마스잖아.
죽었다. 응,
그래서 오늘 산타 마을에 왔는데, 산타 마을에 들어가려면 저기 dropper를 해야 되는데, 저쪽 물로.
응, 응, 응.
할 수 있겠어?
어허.
아, 자, 내가 먼저 해볼게.
당연하지.
자, 나의 실력을 잘 봐.
그래.
내 남자다움을 보라고. 자, 훗!
<laughs> 아하하. 내 실력을 보여주지.
<laughs> 한번 해봐.
호이.
훗!
와우!
너무 갔어. 내가 아까 키보드 실수가 있어. 뭐 방금 된 거 아니냐, 이거?
어,
이거 없네.
안 됐네, 안 됐네. 그때 나 먼저 간다.
미안해.
아!
<laughs> 미안해. 자, 간다.
찬아,
아, 어? 왜?
너무해.
아, 장난이지. <laughs> 다시, 헛.
아, 아쉽다. 아, 나 됐는데.
아, 자꾸 너무 멀리 가네, 내가. 아, 이거 언제 끝나? 이거 빨리 해야 돼. 이거 다음 콘텐츠 하는데. <laughs> 아, 됐다. 아, 엔다나, 나 왔어.
<laughs> 아, 진짜?
한 번 더 해봐.
알았어, 간다.
빨리, 빨리, 꼭 성공해.
호이. 성공! 와!
아, 여자친구를 위해서라면 이 정도는, <laughs> 응?
간다. 나, 봐. <laughs>
엔다나 목숨이 몇 개야 대체?
내 목숨은 100만 개.
100만 개. 과연.
어, 된 거 아니냐?
네 칸도 못하는 거. 어? 아, 난 잘 모르겠어. 잘 못 봤어. <laughs>
아니야, 됐어.
아니, 9칸인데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홉 칸 아니야.
<laughs> 9칸 아니야?
간다.
한 칸이야, 이거 한 칸.
어, 한 칸 됐어.
오, 야, 됐다.
응, 응, 응.
그러면 우리 이제 여기 산타 마을에 들어오는 시험에 통과했으니까 이제 열심히 돌아다녀보자.
응, 응.
어디부터 가야 되지?
오, 오, 신기하다.
여기 막 선물도 있어. 근데 우리 선물 없나? 어?
찬아,
왜?
찬아, 내 선물 없어?
선물!
응,
내가 여기 데려왔잖아. 그치? 산타 마을에. 이따가 엄청나게 귀여운 루돌프들. 저기 막 날아다니는 루돌프들.
응.
저런 애들이 엄청 많은 곳이 있대. 거기 데려갈게.
그게 선물이야?
엔다나, 그럼 나를 위한 선물은?
여기 나 있잖아.
<laughs> 그래, 나도 나 여기 있네.
<laughs>
나 선물이야.
어, 어, 어. 우리 빨리 가자.
뭐야, 왜 되게 싫어하는 눈치다?
아니야, 아니야.
아, 아니지?
참.
<laughs> 일단 우리 어느 쪽으로 가야 될까?
응, 응.
우리 이쪽으로 갈까?
좋아.
여기 뭔가 나무도 많고 뭔가 있을 것 같아.
와, 근데 이거 진짜 이쁘다.
여기 그러니까 뭔가 진짜 크리스마스 분위기 딱 나는데 역시 산타 마을이라 그런가.
응. 근데 산타 할아버지는 어딨지?
좀 우리가 찾아다녀야 되나? 뭐야?
찾아보자.
저기 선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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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물.
어? 선물?
우와, 짱큰 선물 있어.
우와.
우와. 여기 들어가면 선물이 진짜 있지 않을까?
우와, 이거 그러면 끼야 되는 거 아니야?
여기 들어가 보자. 미안해, 미안해.
아!
아, 나 이거 깰라고 나는 나 미안해, 미안해.
야,
아, 아니야. 깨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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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워. 뭐 있어?
깼어.
뭐 선물 있네.
어, 선물이다. 어, 어, 어,
꽝이래. <laughs> 꽝도 있냐? 무슨 산타가 야, 나 못 가. 됐다.
어,
그러면 이쪽 선물 한번 보자. 여기는 뭐 있나 봐야겠다. 여기 있겠지, 선물이?
거기도 있어?
여기도 있어.
오, 가서 봐봐.
예. <clears throat> 야, 뭐야, 나 가둘라고. 자, 여보, 왜 그래?
<laughs>
나 가둘라 그런 거야, 지금?
뭐라고?
어?
응. <laughs>
안 되겠어. 내가 복수한다, 이번에. <laughs>
찬아, 선물이 뭐야?
선물! 이따가 알려줄게. 자, 따라와. 이쪽에 뭔가 있을 것 같아.
뭐지?
재밌는 거. 여기 선물 상자 짱 많아.
우와.
하나씩 열어봐야겠어.
어? 아무것도 없는데?
아, 나 다 가져왔나봐, 사람들이.
에이, 뭐야.
아,
덕광이네.
아, 정말. 이쪽으로 가볼까?
너무 늦게 온 거 아니야? 밤에 와가지고.
그런가?
응.
어쩐지 우리 말고 사람들이 아무도 없잖아. 그치?
히. 응.
<laughs> 아, 너무 늦게 왔나 보다. 야, 그리고 여기에 산타 기차가 있대.
산타 기차?
이거 산타 마을을 막 돌아다닐 수 있는 기차가 있다는데 어디? 이건가 보다, 이건가 보다.
어, 우와.
그치? 와, 짱 커, 이거. 오!
어, 뭐야, 이게? 우와. 이거 어떻게 올라가?
이거 우리 한번 타볼까?
올라가고 싶어.
여기 올라가는 길 있다.
어, 여기구나.
오, 여기 짱 넓어.
오,
우와. 여기 케이크, 뭐야, 여긴 없네?
우와. 우와, 케이크다.
우리 거기서 앉자. 거기 앉아서 우리 기차 가는 거 구경하자. 뭐야, 케이크 어디 갔냐?
케이크 내가 먹었어.
아니, 그거 훔쳐먹으면 어떻게 해?
<laughs> 응?
아, 이거 케이크 다,
케이크 거기 먹었어?
케이크 다 없잖아. 여기 다 먹어서 사람들이.
어, 미안해. <laughs> 내가 다 먹었어.
아,
내가 한입거리였어.
나도 먹고 싶었는데.
아니, 한입거리였다니까?
아, 그래? 알았어. 우리 여기 앉아서 경치 구경하면서 기차 가는 거 구경하자.
이거 진짜 한입거리였어.
아, 진짜? 이거 뭔데, 이거 상자, 선물 상자가 있냐?
날 믿어줘.
어?
뭐야, creeper 머리 있어.
그게 뭐야?
<laughs> 자, 일단.
무서운 거 아니야?
근데 기차가 왜 출발을 안 하지?
망가진 거 아닐까?
저기요, 기관사님, 왜 출발 안 해요?
맞아요! 저희 돈 냈단 말이에요!
아, 돈은 안 냈어, 우리.
돈 냈니?
돈 안 냈어. <laughs>
찬이야! 찬아, 돈을 안 내니까 안 가잖아.
아, 그런 거야? 아이, 사람들 아무도 없고 이상한데, 이거? 저쪽으로 가볼까? 근데 기관사가 없는 것 같아, 여기.
오, 우리가 운전할 수 있는 거?
한번 해볼까? 이거 땡기면 되나 보다. 칙.
칙칙폭폭, 칙칙폭폭.
칙칙폭폭. 아무래도 이 기차 망가진 것 같아.
이거 장식품 아니냐?
그런 것 같아. 에이, 우리, 우리 그러면,
아! 다리 부러졌다.
아이, 뭔 소리야.
다리.
아까 드롭할 때는 안 부러졌어?
다리 부러졌다.
<laughs> 가자, 가자. 괜찮아, 내가 호해줄게.
다리 부러졌다니까?
아니, 다리 부러졌는데 어떻게 기어가?
호로 데리고 가자.
나도 기어가야겠다. 쓱.
<laughs>
뭐야. 쓱. 아, 왜 때려? <laughs> 아, 왜 자꾸 때리냐고.
일어나. 일어나.
<laughs> 나도 기어갈 거야. <laughs> 먼저 가는 거 봐라?
<laughs> 도망가야겠다.
너무해. <laughs> 여기 루돌프 있다.
<laughs>
와, 여기 짱 귀여워, 루돌프. 오.
헐, 나만큼 귀여워, 찬아?
응? 아, 아니, 뭔 소리야. 당연히 너가 더 귀엽지. <laughs>
고마워. 우와.
왜 여기 뭐 있어?
상자, 이것도 없네.
야, 거기 일반 집에서 훔치고 그런 거 아니야? <laughs> 빨리 나와. 어?
찬아, 난 잠 좀 잘게.
두고 간다. 아, 난 루돌프 보러 가야지.
미안해. <laughs> 나도 내려가. <laughs>
루돌프, 얘, 딱 보니까 여기 루돌프 앞에 이 집 있잖아.
응.
여기가 루돌프 보는 곳 같아. 아닌가? 어? 왜 루돌프다, 루돌프, 루돌프. <laughs> 너 루돌프.
이거 개 아니냐?
어?
개 아니냐, 개?
약간 개 닮기도 했는데 이거? 야, 이거 천둥이 아니야?
망망! 어?
야, 천둥이 색깔, <laughs> 천둥이랑 비슷한데?
<laughs> 천둥이랑 색깔이 똑같아.
그치?
천둥이란 엔단이 키우는 멍멍이입니다.
그렇다. 말 안 해도 사진이 아마 나가지 않을까? <laughs> 아, 얘가 루돌프네.
<laughs>
얘가 코가 빨개.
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헉!
냥냥. 야,
어떡해.
아니, 루돌프 코를 떼면 어떡해. 빨리 돌려줘.
매우 반짝이는 코딱지.
오케이, 됐다. 코딱지요?
<laughs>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.
엔단이가 좀 이상하다. 이상하네. 뭐야, 이거 왕큰 루돌프 있어.
어디?
예.
완전 귀여워. 근데 눈이 없네.
이건 못하나? 이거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은데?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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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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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야, 루돌프 출발해! 달려라, 달려라!
달려라, 달려라. 달려! 달려, 안 가잖아.
달려! 아, 나 때리는 거야, 지금 남자친구 때리는 거니?
<laughs>
너무해, 정말.
아니, 툭 하고 친 건데?
아, 그런 거야? 자, 툭 하고 쳐줄게, 나도.
아! 다리 부러졌어!
<laughs> 아, 왜 자꾸 다리 부러져? 기어가자.
다리가 부러졌어.
기어, 누군데, 이거?
난 연약해서 다리가 너무, 너무 안 부러졌잖아.
가자. 나도 연약해, 뭔 소리야. <laughs>
뭔 소리야. 나 가야겠다.
근데 여기 이상해. 사람도 아무도 없고, 되는 것도 아무것도 없어.
왜 없지?
뭐지?
너가 통째로 빌린 거 그런 말 해주면 안 되니?
아, 그러고 내가 아닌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. 나 그렇게 부자 아니다.
아, 진짜? 찬아, 나는 네가 강남에 빌딩이 네 채나 있고 외제차가 30대나 있는 줄 알고 사귄 건데.
아, 진짜? 응, 나 집 없어.
응. 어, 정말?
<laughs>
나 갈게.
엔단아.
응,
근데 내가 생각해봤는데 왜 우리밖에 없는지 알 것 같아.
응. 뭔데?
다들 솔로라서 집에서 나홀로 집에 보고 있나봐.
응.
<laughs>
헐, 너무 슬프다.
우리만 커플이래. 에이. 우리 그러면은 우리 솔로 애들 같이 소개팅 시켜줄까?
좋아.
그치? 그러면 친구들 가서 우리 소개팅 시켜주자. 아, 우리 정말 착한 것 같아, 그치? 어?
근데 안 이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?
뭐라고?
안 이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안 헤어지면 걔네 평생 솔로로 살아야지.
어, 너무 슬프다. 어,
자, 우리는 꼭 헤어지지 말자, 알았지?
너 하는 거 봐서?
허, 정말, 허. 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 집에 가자.
좋아, 좋아.
랄랄랄라.